쿠팡에 밥솥을 검색하면 여러 밥솥이 나오는데 어떤 것을 사야 할지 고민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 후기들을 통해 결국 가장 좋은 밥솥을 찾았는데요. 지금부터 쿠팡에 있는 모든 밥솥의 후기를 통해 1인 가구에게 가장 적합한 밥솥이 뭘지 비교해드리겠습니다. 먼저 3만원대의 저렴한 제품의 경우는 보온이 제대로 되지 않는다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시간이 지나면 밥 위가 딱딱해지고 밑에 물이 생긴다고 합니다. 취사가 되자마자 밥을 꺼내 냉동 보관하지 않으면 못 먹고 버려야 할 수도 있겠네요. 쿠쿠 전기보온 밥솥의 경우는 보온과 관련된 문제는 딱히 없었습니다. 그러나 전기보온 밥솥의 한계인지 밥에 찰기가 없고 생살 씹는 듯한 느낌이 난다고 합니다. 후기를 보면 많은 사람들이 압력밥솥을 더 선호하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그러므로 저 역시 전기밥솥보다는 돈을 조금 더 쓰더라도 압력밥솥을 알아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대표적인 6인용 압력밥솥으로는 쿠첸과 쿠쿠에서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쿠첸의 후기부터 찾아보겠습니다. 후기를 찾아본 결과 밥솥에 밥알이 많이 달라붙어 관리가 어렵다는 평이 많았습니다. 또한 코팅이 얇아 너무 잘 벗겨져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쿠쿠의 후기는 어떨까요? 밥이 누렇게 변한다는 평이 많았지만 이는 보온 상태에서 오랜 시간 두면 밥의 수분이 증발하면서 표면이 갈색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보온 상태에서 너무 오래 두지 않는 것이 중요하고 밥을 할 때 식초 한 두 방울을 넣어서 밥이 산화되는 것을 방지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쿠쿠는 쿠첸과는 다르게 밥솥에 밥알이 달라붙는다는 후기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압력이 약하다 보니 잡곡밥이나 콩밥을 할 때는 아쉬울 수 있는데요. 그때는 쿠첸 121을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높은 압력에서 밥을 지으면 물이 100도 이상으로 가열되고 쌀 내부의 전분과 수분이 더욱 잘 결합하면서 찰기가 생기고 쫀득한 식감이 생긴다고 합니다. 잡곡밥이나 병아리 콩밥 등을 자주 드시는 분이라면 딱딱하지 않은 맛있는 콩밥을 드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스텐솥 제품은 밥알이 잘 붙어서 관리하는데 불편함이 있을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저는 콩밥이나 잡곡밥까지는 원하지 않기 때문에 저희 최고의 선택은 바로 쿠쿠 6인용 압력 밥솥이었습니다. 하지만 10인용 압력 밥솥이랑 가격적으로 얼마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공간이 부족하지 않으시다면 10인용을 고려해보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쿠팡 밥솥들의 후기를 살펴보며 자취러인 저에게 가장 적합한 밥솥을 찾아보았습니다. 밥솥 구매 결정에 도움이 되었나요? 제품 링크는 고정 댓글과 설명란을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